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시 만수동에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원분양가에서 일억 할인된 이억대 중반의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오늘의 집은 오픈하고 나서 정말 빠르게 계약이 되고 있는 인기 현장인데요. 남향을 바라보는 거실과 함께 막힘없는 조망권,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팬트리, 욕조 시공까지 넉넉한 팔십사 타입의 저렴한 분양가, 또 실입주금 오백만 원이면 들어오실 수 있는 내가 찾던 그 집이 바로 이 집인 것 같습니다. 또 취득세 전액 지원도 해드리고 있어서 정말 가격적인 면도 부담 없고 집도 너무 괜찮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주시면 친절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집쇼핑 채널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하단에 버튼 눌러서 봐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